<laughs> 아이! 누군가가, 누군가가 참여를 원한다는 게 지금 모여달라는 거죠?
여기 올라가는 길이 어디야?
네.
응?
아, 야, 이거 우리야. 우리들 중이었어. 그런가 봐.
<laughs>
대화방을 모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 왔나요? Hi hi.
누군가가 참회를 원해서
네.
미안하다. 내가 스파이다.
모두
아, 아! 아! 아, 씨, 야!
사실,
아, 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사실 끝까지 참여를 안 하려 했는데 힌트를 준다길래 참여를 했어, 내가.
네,
참여나 하자.
아, 안 그래도 내가 물어보려고 했어.
스파이.
그쪽은 알아냈어?
어, 우리는 대, 우리는 스누피인 줄 알고 있었지.
응, 알고 있었어.
아이, 야, 나는 진짜 몰랐어.
음, 스누피인 줄 알고 있었어.
아니, 스누피가 자꾸 스파이를 보고서 팔을 나누는 거야.
세상, 아니, 음,
<clears throat> 그럼 스누피 탐정님은 누구라고 싶으세요?
전,
네, 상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거랑, 네, 이거랑 조사할게요.
음,
단어, <laughs> 단어 그냥.
약재. 이 약재는 환각작용을 일으키는 약재입니다.
이거랑 같이, 이거랑 같이 넣는 건가요? 이렇게 두 개? 아까 말했던?
네, 같이 넣는 그 약재가 맞습니다.
아, 예. 그리고 밀랍.
밀랍에 대해서 뭐가 궁금한 거죠?
밀랍이 계속 나오길래. 아, 맞다. 아, 아, 이거 말고 그거 물어볼라 했는데 까먹었다. 그 시체, 시체 이렇게 클릭해보면 이렇게 자꾸 무언가 묻어있다고 하는데 그 무언가가 뭔가요?
어느가요? 네, 그 무언가는
응, 응, 끈적끈적거리는 그거.
달콤한 냄새가 나는, 나는 것 같으면서도
달콤한 냄새가 나면서?
딱딱하게 굳어버리죠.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딱딱하게 굳은다고요?
네. 그리고 그걸 이미 서울님은 저한테 한번 보여주셔서요.
밀랍이요?
네, 밀랍입니다.
음, 음.
뭐 잘린 귀도 하실 건가요?
네, 잘린 기도 할래요. <laughs> 잘린. 근데 뭐 할 게, 할 게 있나? 모르겠어요. 사실 막 넣은 거라서.
잘린 귀에 대해서 뭐가 궁금한 건 궁금하신 건 아니고 그냥 그냥 넣어보는 거예요?
그냥 넘어오는 거예요.
그건 안 돼요. 궁금증이 있어야죠.
궁금한 게면 어떤 게 궁금한지도 말을 해야 되는 거죠.
궁금증이 있어야죠. 네.
어,
어, 누구야? 아, 네.
토그리.
가, 음,
우선은 시체에 붙어있는 건 밀랍이라고 하고 내가 밀랍이랑 귀를 보려고 했는데 그냥 넣어보는 건 안 되고 뭐가 어떻게 궁금한지 말해야 되는데 뭐가 어떻게 궁금하다고 어떻게 말할까?
음.
<laughs>
뭐가 어떻게 궁금하냐고? 그 귀가 포리스의 귀인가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
아, 맞아. 폴리스의 귀인가요? 귀가? 이 내가 보여줬던 누군가의 잘린 귀?
이거
그리고 아까 그 보라색 그 약재는 뭘까?
그 수면제랑 같이 넣었던 거래. 내가 아까 수면제랑 수면제 뭐가 섞여져 있고 환각작용을 일으킨다고 했잖아.
수면제.
오케이. 보리스 이 쓰레기 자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이 자식!
될 줄 알았다. 자,
그럼 우선 절로 가서 토구리가 입 털어.
음, 오케이, 오케이. 털다 올게.
응, 같이 가자. 영.
어, 괜찮아. 근데 여기서 모든 것에 의미가 있댔잖아.
괜찮아. 응, 응, 응.
그렇다면은
뭐야.
그 생선도 조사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식, 식당에서 나온 그 익힌 생선에도 뭐가 있지 않을까?
아,
아닙니다.
엔피씨 중에만 범인이 있을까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뭐라 못 들었어요.
아, 그러면은,
뭐,
엔피씨 중에만 범인이 있을까요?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것 좀,
네.
응. 나 할게. 나 여기 상자에 넣어놨어.
어, 그러면 그것도 질문해볼까? 우리 플레이어 중에도 범인이 있냐고?
뭐?
엔피씨 중에 저렇게 물어보는 거 보면은,
그 스파이가 우리 중에 있다는 거야, 그러면?
잠깐만.
토구리는 아니지?
어, 중에도 범인이 있나요?
그래, 풀, 그, 들어봐. 자, 내가 우선 넣었어.
라고 내가, 어, 나도 이거 질문해볼게.
어. 아, 설마.
응, 둘 다 해봐.
네.
둘, 어,
저쪽 팀이 저렇게 추리를 잘 타고 있는 거 보면 우리 중에 절대 스파이가 없겠다. 신이는 아니겠지. 이 생각을 했어. 제가 스파이네. 나 진짜 나 막, 막 알아챘어.
얘를?
막 알아챘어.
반대로, 반대로 생각해야지. 이게 라인이 잘못 가고 있으면은 누군가가 옆에서 이상하게 자꾸 막, 어?
난 근데
음.
엠에스지를 뿌리고 있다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와 진짜 이거 완전 제대로 사인의 탐정인데 이거 한번 각 구도나 잡아보자. 에이, 앞에나 보시죠 다들. 스샷이나 찍읍시다.
네.
이거 모인 김에. 붙어요 붙어요 붙어요.
다,
서울님 이쪽으로 붙어요 이쪽으로. <laughs> 진짜 미치겠다 이거. 네 그러면 한번 힌트 힌트 주실래요?
아니, 너무 재밌다.
네, 알겠습니다.
네. 와, 나, 나 뭐라고 했는지 알아? 나 욕했어. 나 그 뭐지?
어.
올라, 그, 약간 참여 시간 그것도 보기 전에 스파이? 에이, 씨! 하면서 욕 올라오면서 욕하니까 갑자기 참여의 시간이 가지겠습니다. 이러는 거야.
아, 개꿀잼이다. 아, 이따 할걸.
떨어졌다, 떨어졌다. 힌트, 힌트. 두 개, 두 개 똑같은 거지?
어, 저희 하나 주실래요? 응.
네, 다 똑같은 거예요.
저희 하나.
응, 공범이 아직 살아있댔어.
네, 고, 그 공범이, 포리스가 감옥에 갔던, 마지막에 감옥에 갔던 그 시점에 공범은 살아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살인이 중단됐지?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리고 제가, 어, 네, 범인이 살아있었고, 그리고 그 범인이 죽은 것도 아니고, 포리스, 네, 죽인 것도 아니었어요.
범인은 맞춰서. 범인은 우리가 맞췄어.
범인이 살아있었어요.
근데 왜, 근데 공범이 있는데 왜 범인, 행위 멈췄다는 게 난 이해가 안 가.
근데 범인을 맞춰서 멈췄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처음에 포리스 한번 가뒀지 않았어?
네.
탐정 호출.
네, 무슨 일이죠?
아, 네. 저 여기 있는 다 모든 사람 앞에서 능력을 쓸게요. 제 유명한 탐정의 능력을 쓰겠습니다.
네,
두 번, 두 번 중에 한 번은 쓸게요.
네, 네,
포리스의 공범이 선장인가요?
맞습니다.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짚고 넘어갔네.
그러면 그 포리스, 포리스가 갇힌 동안에는 신이랑 꽁시가 살인을 한 게 되는 거고, 그지?
네, 그리고, 네.
선장 자체는 직접적으로 살인을 하진 않았네.
이 뭐라 그랬냐. 포리스가 선장한테 지시를 받는 입장 또는 조종을 당하는 입장이어서 선장은 직접적인 살인을 저지르지 못하지만 포리스를 통해서만 살인을 저지를 수 있다. 이렇게 가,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아, 그 방해할 수 없다 그 뜻이구나.
음,
우리가 추리를 해서 가뒀을 때 스파이가 방해를 해가지고 살인이 나서 그렇게 된 거구나.
음, 살인 더 이상, 어. 그 파가 스파이였던 거지, 한마디로. 우리가 생각했던 파가, 여태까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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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스파,
음,
어.
스파.
아, 근데 다시 산 사람에게 밀랍을 부어 굳혀서 그럼 이제 죽이는 건가요?
네, 네,
굳혀서? 밀랍이 굳으니까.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산 사람한테 밀랍을 부어서 붙이는 건데 뼈는 그럼 왜 있을까?
뼈가 왜 있냐고?
밀랍을 녹 밀랍을 녹여가지고 이제 굳힌 밀랍을 녹여서.
굳힌 밀랍을 녹이는 과정에서는 에드워드가 필연적으로 연관이 돼 있어야 되는데?
어,
아, 야, 그럼 이 책이 봐봐.
그렇네.
내가 방금 질문한 게 이거야. 이 사건에 선장하고 그 포리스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이 사건에 연관이 없냐?
음, 음, 어.
근데 이 질문이 애매하대. 이거는 그런 게 무슨 뜻이냐면 살인에 관련된 건 선장과 포리스지만 이 사건의 이 초승달호의 미스테리와 관련된 거는 다른 사람들도 진상을 알고 있을 수 있다 이거지.
음,
선장. 이 배, 이 배의 선장이며 소시오패스입니다.
소시오패스라. 아, 그냥 되게 단순하게 생각해야 됐다, 신이야.
음.
선장이 뭐 무역선을 한다, 빼돌린다 이렇게 생각했어야 되는데 선, 선장은 그냥 순탄한 항해를 위해서 이 어, 거슬리는 애들을 죽였던 거야.
거스리를 다 죽였네.
포리스를 이용해서. 근데 포리스가 이제 귀 잘린 사건 그거에 대해서 일단 그 소지품까지 계속 쭉쭉 가자.
어, 소지품 검사도.
네,
누구 할까? 캘럿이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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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소지품 포리스로 가자.
음, 프리스로 해줘.
네. 포리스한테는 조금의 밀랍과 무언가를 자를 수 있, 있을 정도의 칼, 작은 칼, 그리고 살점이 있습니다.
칼로 무언가를 했대.
혹시 스파이로 인해서 추리에 방해가 됐거나 그 내가 뒤처진다 이런 게 있었나요?
없어.
내 불합리하다라는 게 있었나요?
스파이로 인해서요?
네,
음, 제가, 네, 이거 부족하면 제가 부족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주제력이.
네, 알겠습니다.
네.
힌트 드리려 했죠?
음, 네?
바보,
<laughs> 힌트 주려 했죠? 네,
바보.
아, 주, 주, 주시면 뭐 그냥 받는 건데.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뭐.
주시면, 주시면 받는, 아, 뭐,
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주세요.
내가 엄청 큰 거짓말 해놨기 때문에 빨리 주세요.
네, 그 약재는 무언가와 섞으면 환각작용을 일으키는 약, 약재입니다.
네.
수면제.
아, 해보자고.
여보세요? 그럼 내 능력이 우선 자세히 보기니까 흉흉한 소문에 대해서 물어볼게.
어,
아까 물어보기로 했던 거.
흉흉한 소문.
어, 들을 수 있잖아. 자세히 보기니까. 여보세요?
어, 그
홍식님인가요? 홍식님, 네.
네, 근데 저 그냥, 네, 저 들어왔을 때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아, 저, 저, 아니, 저 여기 이거 누르려고 했었거든요.
그냥 듣고 싶어서. 네.
그 제 능력, 네, 능력 써가지고 저 흉흉한 소문이 든다고 엔피씨들이 말하던데 그거를 자세히 보기로 할게요.
아, 진짜요?
마구니가 꼈어.
막, 니가 귀엽고. <laughs>
흉크흉크한 소문.
그, <laughs> 흉흉한 소문은
네.
초승달이 뜬 날에 이 배에서 죽은 해적들이 망령이 되어 나타나 죄 지은 사람들의 귀를 떼어간다.
아, 그리고 이거요. 생, 생선에 혹시 뭐 이상하게 묻어있나요? 저희가 받은 생, 아, 그냥 생, 먹는 생선입니까?
아니요? 네, 생선은 생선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야, 가,
오케이. 그, 난 여기서 거짓말 탐지 한 번만 사용하고.
어,
네.
그 선장이 보면은,
책 하나 주셔야 됩니다.
어?
책 하나 주셔야 됩니다.
유류야, 임마.
거짓말 탐지기는 유료입니다.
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 근데, 야, 오케이.
네.
책은 일단 드릴 건데,
네, 네. 네.
네. 베스포츠가 비- 배에 떠도는 그 흉크흉크한 소- 소문이
네. 네.
미신이라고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네.
정말 이렇게 그 소문을 신경 쓰지 않고 있나요? 이게 좀 거짓말 같아가지고
네. 신경 쓰고 있지 않죠.
전혀 신경 쓰고 있지 않아요?
네.
그럼 여긴 거짓말이 없는 건가요? 방금 거기에서?
네. 거기엔 거짓말이 없습니다.
저 그럼 이렇게 능력 한번 날린 거죠.
네.
울지 마. 산, 산사, 그거네.
아, 이거 근데 이거 그건 아니야?
산 사람을 밀랍으로.
초승달이 되면은
아니야, 이거야.
아니네, 아니네.
산 사람을 여기 밀랍으로 만들면, 만들어 귀를 떼
어, 어,
먹으면, 산 사람을 밀랍으로 만들어 귀를 떼 먹으면 다시 돌아온다고 선장이 말했다.
어. 다시 돌아온다고 선장이 말했다.
어,
뭐가 다시 돌아와? 뭐가 다시 돌아오는 거지?
사람이 다시 돌아온다고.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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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튀어나온 메모, 어, 티, 어,
포리스가 겪은 일. 포리스가 겪은 일. 포리스가 뭔가를 겪었잖아.
부인을 잃었나? 사랑하는 사람을?
포리스가 겪은 일에 대해서 선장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포리스가 살인을 자행하도록 한 것 같은데, 여기서 근데 알아야 될 점, 사람?
응,
선장은 사람을 왜 죽인 거야? 그런 식으로 죽이려는 이유가 자기한테 불평이 있는 애들을 그렇게 죽인 건가?
그럴 수 있지. 아니, 근데 이게 포리스가 귀가 없잖아.
음.
포리스도 한때 죽을 뻔한 거 아니야?
죽었나 보. 선장의 귀를 자른 거 아닐까?
선장의 말에, 그러니까 선장이 귀를 잘랐는데 왜 선장을,
아니, 귀가 없는 거는 모르겠어.
음, 귀가 돌아온다고 믿은 건가?
귀가 없는 것도 뭔가
왜냐면 귀를 먹었으니까 귀가 돌아오는 거지. 사람이 아니라.
또르르 또르르.
기다려봐.
그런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 요거 받아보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사람의 죽음에 관련된 건지 물어봤거든.
응.
아니래. 귀에 관련된 건가, 그럼?
귀가, 귀가 돌아오는지 내가 물어볼게. 나 책 엄청 많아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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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 이름 뭐야? 쟤 뭐야? 보리스.
포리스, 포리스, 포리스. 포리스는,
포리스는 밀랍의 귀를 먹으면, 응,
어, 선장의, 아니, 어, 어, 그래, 그래.
선장의,
선장의 지시에 따라
응, 말을 믿, 지시에 따라,
행동을 하면 자신의 귀가 돌아온다고 믿었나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그게, 그거 질문하고 잠깐 양보해주자.
응, 타다 남은 메모지 바다에 버려 남기지 않는다. 바다에 버리기도 하는 거야.
어,
밀랍으로 죽이고 바다에 버리는 거지, 시체를.
해골이 있는데?
살을 버리나? 뼈는 남으니까 발라가지고 생선처럼. 씩씩.
에이.
왜?
일단 그럼 어차피 너 자세히 보게 하면 되잖아.
어.
일단 그 생선이나 한번 자세히 보자.
아, 생선? 생선 자세히 봤어.
뭐래?
아닙니다. 관계 없습니다. <laughs>
아, 다 의미가 있다며.
아닙니다. 그냥 먹는 겁니다. <laughs> 라고 해.
어, 진짜 의미가 있긴 하네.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그냥 먹고 살라 하는 짓이지.
어, 이런 게 다 무슨 의미가 있니? 먹고 살아야지.
아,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어느 정도 윤곽은 갖고 여기서 이제 추려나가야 될 게 걔가 겪은 충격적인 일. 음,
포리스가 귀가 없는 건 사고사인가요? 해적한테 당한 거 아니야? 해적이 아까 얘기가 나왔잖아. 배에서 귀가 없어질 일이 뭐 있어? 해적한테 당한 거냐 물어볼까?
그것도 맞는 것 같긴 하.
어. 귀가 포리스 포, 포리스의 귀가 없는 건 해적의 짓인가요?
다 물어봐, 다 물어봐. 종이가 또 어디 있을까? 심해 잠수정인가요? 라고 물어봐.
아, 그래, 그럴까? 쪽지는 쪽지 쪽지 쪽지의 내용은 심해 잠수정인가요? 물어보고. 토가리 몇 개 남았어, 쟤? 나 이제 하나 남았어.
나 두 개.
또 뭐 물어볼까? 또 뭐 궁금하니? 정답은 정답은 포리스가 어떻게 귀를 잃어 잃어버렸 잃었는지도 맞춰야 되나 물어볼까?
사건이, 음,
정답을 맞출 땐 포리스의 귀가 왜 없는지의 이유도 말해야 하나.
어, 그렇게까지 하면은 책 몇 개 남아?
너무 사기야?
아니, 아니.
나 네 개 싹 땄어. 싹 땄어.
뭐 그게 싹 다 써? 쓸 수 있으면 다 쓰는 게 나아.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아이,
이게,
이야, 이야, 우와.
야,
도그리 빨리 질문 써서 일로 와.
이게 다 몇 개야? 이게 다 가격이 얼마야?
이야.
나?
오이, 오이.
나 질문 못 써야 되지? 나 두 개 남았는데.
심해 잠수정 아니래. 신의 잠수정 아니래.
까비. 그럼 역시 심해정 이게 맞는 것 같은데.
너 너무 심했쩡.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좀 심했정.
그거밖에 답이 없다.
맞네, 맞네. 그거네.
네, 됐습니다.
그건 심해, 이거네.
포리스가 귀가 잘려있지.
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그거 어디 있냐?
어?
그 뭐뭐 돌아온다 그거 있잖아. 여기 있다.
사람을 밀랍으로 만들어
응,
사람을 밀랍으로 만들어
응,
죽었을 때 귀를 칼로 자르면 다시 내 귀가 돌아온다 라고 선장이 말했다.
응. 아, 프리스 귀, 자기 귀 돌아오려고. 아! 야!
왜?
록시가 지네 아빠가, 지네 부모님이 입에 선원 한 명을 다치게 했댔잖아.
어. 록시 뭐라고?
록시네 부모님 입에 선원 한 명을 다치게 했는데 자기한테 해코지하지 않을까 걱정했다 했잖아.
어. 어. 어.
그 다치게 한 선원이 왜 아니? 포리스?
포리스?
응.
저 바로 다 물어볼게요.
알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세 개 다 물어볼게. 세 개 다 물어볼게.
어, 갔다 갔다.
선장이 포리스에게
네, 무슨 일이죠? 아니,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첫 번째 거예요. 바로 세 개 다 할게요, 그냥.
네. 오,
나이스! 내가, 내가 막판에 대가리가 굴러간다, 지금.
왜? 나도, 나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오케이, 잠깐 기다려봐.
오.
포리스, 포리스, 지금 이거야. 이거야. 내가 지금 제대로 왔어. 처음으로 추리라인이 제대로 왔어, 지금 이거야. 그거 마지막 하나, 아, 마지막 하나 물어보려고 한 게, 포, 포리스의 부, 이거는 그냥 확인차야. 부모님의 선장은 포리스의 부모님과 연관이, 이것만 물어보면 끝나. 됐어. 더 이상 물어볼 건 없어. 그리고 저 능력 사용하겠습니다. 그거 다 읽고요. 이것만 확인하면,
네, 끝났습니다.
네. 잠깐만, 저 마-, 마지막 능력 사용할게요.
네,
혹시 부모님이 다치게 한 사람은 포리스인가요? 록시의 부모님이 다치게 한 사람이 포리스야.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제가 제 탐, 유명한 탐정의 능력을 사용해서 물어보겠습니다.
네, 네,
음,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서 록시의 부모님의 뭔가 사건으로 인해서 그 포리스가 다칩니다.
네, 네,
포리스가 이제 귀가 잘려요.
네.
근데 이제 그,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포리스가 굉장히 정신이 심적으로 불안한 상황이 되는데 선장은 그 포리스를 이제 굉장히 다독여줍니다.
네.
다독여주면서 수면제와 그 이제 약제를 섞어서 환각작용을 일으키는데 환각작용을 이제 일으키는 그 약물을 먹이고 먹, 먹게 하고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네가 사람을 밀랍으로 죽여서 그 사람의 귀, 귀를 자르면은 자르다 보면 네 귀가 돌아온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정확히 그 아까 멘트 멘트 뭐라고 썼냐? 아까 그 아까 아무튼 그 멘트대로 했어요. 그 뭐냐 그, 그 아까 그 귀가 뭐 귀 그 밀랍 그거 제가 아까 지금 흥분해가지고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아무튼 그 멘트대로 했어요.
네.
오시님. 이제 그래가지고 배에 이제 불만이 있던 사람들을 한두 명씩 죽이기 시작하는데 그것을 알고 있는 그 이 사건의 전말을 알고 있는 몇몇 선원들은 선장이 자기도 죽일까봐 하는 두려움에 말하지 못하는 것이 맞나요?
네. 많이 그럴 겁니다.
뭔가 하나가 빠졌나봐.
매우 그럴 겁니다. 자, 그럼 전 서울티엠 듣고 오겠습니다.
아,
이 퍼센트 모자란갑다.
야, 다 왔지. 신이야, 신이야, 잘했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거의 다 왔어.
정말 심심해.
아니, 이거 심해정이라니까요, 심해정.
네, 잡담은 여기서 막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록시의 부모님에 의해 사고로 귀를 다치게 된 포리스는 귀를 잃은 충격으로 실의에 빠져 있었다.
네.
그런 포리스를 본 선장은 포리스를 어러고 달래며 귀를 다시 되찾을 방법이 있다고 구슬린다. 선장은 포리스에게 사람을 산채로 밀랍으로 뒤집어 씌운 뒤 귀를 떼어 먹으면 귀가 다시 자라난다는 이야기를 해주었고 그 방법을 통해 포리스가 누군가를 죽이는 걸 이용해서 본인에게 불만이 있는 선원을 배에서 제거하려고 했다. 사람들이 실종되는 것에 선원들이 의문을 품을 것을 생각해 포리스를 이용해 배에 미신을 퍼뜨려 선원들이 실종되는 다른 선원에 대해서 미신에 의해 사라졌다고 생각하게 만들었다. 이상입니다.
아, 야, 음연이잖아.
왜? 응,
음연은 하나밖에 없어.
뭔데?
먹으면.
네, 빠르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수면제, 수면제 사용처요.
네.
수명제를 매겨서
네, 수면제를 사람들한테, 네, 수면제를 그
그 피해자들한테 먹인 거지.
피해자들한테 먹였습니다.
오호, 오호라. 네, 계속해 보시죠.
그리고, 네, 그리고 잘린 귀의 용도는
네.
포리스가 먹은 거야.
먹으면입니다. 먹으면.
네. 그래서요?
피해자들한테 네.
이제 맞춰, 맞춰지셨으면 한 가지 문, 정답으로 얘기를 해보실래요?
네. 자, 얘기하겠습니다.
네,
록시의 부모님이 그 포리스의 귀를 잘라서 포리스는 충격을 받습니다.
네, 네,
충격을 받아서 선장, 선장한테 찾아갑니다. 선장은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한 가지 포리스한테 이야기를 남깁니다. 사람, 산 사람을 밀랍으로 만들어서
네,
귀를 잘라내
네,
먹으면 다시 너에게 귀가 돌아온다.
네, 네,
그리고 이 수면제, 이 수면제, 수면제와 보라색 염료를 주면서 이거를 피해자들한테 먹이고 그리고 죽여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포리스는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땡.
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용한 사람이 잘못됐습니다.
사용한 사람
선장이 있었네.
선장이 하고 그러고 그냥 포리스가 뒤처리만 했나 보다. 여기까지만 하면 끝나는데. 아,
아니, 삽질하시더라고요.
에? 뭐라고요?
삽- 저쪽에서 삽질하시더라고요. 다 왔거든요? 분명히 저 다 들었는데, 아, 마지막에 삽질을.
그러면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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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네, 정답 외쳐주세요.
잠깐만. 정답.
아, 힌트, 힌트 준 거 맞, 힌트 주라는데?
더 이상
아니구나.
우리는 아까 우리는 아까 정답까지 얘기해줬잖아.
드릴 힌트가, <laughs> 자,
음,
록시의 부모님에 의해 사고로 귀를 다치게 된 포리스는 귀를 잃은 충격으로 실의에 빠졌습니다. 그런 포리스를 본 선장은 포리스를 어르고 달래서 귀를 다시 되찾을 방법이 있다고 구슬립니다.
네,
선장은 포리스에게 산채로 밀랍으로 뒤집어 씌워 사람을 귀를 떼어 먹으면 귀가 다시 자라난다는 얘기를 해줬고 그 방법을 통해서 포리스가 누군가를 죽이는 걸 이용해서 본인에게 불만이 있는 선원을 배에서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람들이 실종되는 것에 선원들이 의문, 포리스를 이용해 배에 미신을 퍼뜨려 선원들이 실종되는 것에 다른 선원들에 대해서 미신에 의해 사라졌다고 생각하게 만들었고요.
네,
포리스가 사람을 데려오면 선장이 수면제를 먹여서 그 환각작용이 있는 수면제를 먹여서 이제 뜨거운 밀랍을 붓는 과정에서 사람이 반항을 못하게 했고 모든 범행이 끝난 뒤에 시체는 바다에 버려서 처리했습니다.
네, 네,
또 보셨어?
네, 그,
아,
아직 그거는
나오지 않았다.
음,
진짜 다 우리가 진짜 빨랐는데.
네, 그럼 계속 진행해 주시죠.
아, 네, 그러면 정답 서울님, 토구님 진짜 축하드리고요.
아, 네.
에잉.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저희 이제 탈락자를 정해야 되거든요.
네.
어떻게, 저기, 해보실래요? 자기,
뭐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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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탈락하겠다.
자기 언급?
어, 개인
어, 나도 근데
자진 탈락?
음, 음.
그냥 미련 없었어. 마지막에 섭질만 안 했으면 진짜 잘했다고 생각해.
내가 너무 재밌게 해서 여한이 없어, 이제. 난 쉬겠다.
고생하셨습니다, 신이님.
고생하셨어.
고마워하잖아.
어, 진짜.
고생하셨어요.
아, 신이야, 내가 니 몫까지 이길게.
나는,
다음에 꼭 이길게, 진짜.
난 지금,
꽃다발.
나 근데 너무 재밌게 했어.
어,
난 지금 파라가 걱정된다. 나 이 두 사람과 어떡하니, 진짜로. 아.
다음, 다음에 꼭 이길게, 시리야.
네, 그러면 재밌게 시청해주셨나요? 저희 역추리 칠 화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진짜 많은 것들 준비되어 있었는데 아직 팔, 구십 화 남고 제가 우승 이제 <laughs> 네, 그러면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와.
수고하셨습니다.
빠빠이, 빠빠빠빠빠빠.
수고하셨습니다. 와.
와. 네, 안녕하세요. 저 오디오 문제랑 제 정답 부분이 워낙 빨랐던 것으로 인해서 제가 정답을 따로 정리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정답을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제 초승달 호의 선원인 포리스는 이제 록시의, 록시, 귀족 록시의 부모님과의 사건으로 인해서 귀를 잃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포리스는 굉장히 정신적인 충격을 앓게 되고 그 정신적인 충격을 선장인 베스포치가 많이 위로를 해주게 돼요. 베스포치라는 선장인 인물은 굉장히 소시오패스적인 면모를 가진 인물로서 이제 평소에 자기 배에 대한 운영 방식이 마-, 싫었던, 싫어했던 운영 방식을 싫어하던 그런 선원들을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리스를 이용해서 포리스가 이제 정신적인 충격을 앓는, 앓는 걸 위로해주면서 초승달이 뜨는 날 너가 밀랍으로 사람, 산 사람을 덮어 그 사람의 귀를 잘라 먹으면 너의 귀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런 식으로 정신 나간 포리스에게 얘기를 흘립니다. 포리스는 그 말을 굳게 믿게 되고 포리스는 그런 이제 선장이 싫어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그렇게 한 명 한 명씩 죽이게 되지요. 그러고 배에는 망령이 산사, 죄지은 사람의 귀를 잘라간다는 그런 소-, 미스테리 소문이 돌게 됩니다. 이게 바로 이 초승달 호의 미스테리였습니다.